여기 배달이 나오는 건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이거 다 너네 예전에 다 봤지, 이거 다 내가 한 거다.
어, 멋있어.
<laughs> 여기 나온 거는 백 퍼센트 제 작업입니다 라고 쓸까 말까 했다가 안 썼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픈패스의 최은주입니다. 오늘은 우아한형제들 일 호 디자이너 권효진님을 모시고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회사에서 무려 십삼 년 동안 디자인을 하고 계시는 권효진님을 모셨어요. 그동안 배달의 민족에서 성장하시면서 작업하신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효진님.
안녕하세요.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달의 민족을 운영을 하고 있는 지금 우아한 형제들에서 십삼 년 넘게 <laughs> 디자인을 하고 있는 디자이너 권효진입니다.
저희 요청을 받고 디자인을, 작업물을 싹싹 모으셨잖아요.
네. 많이 모았죠.
리뷰 준비하시면서 과거 생각도 많이 떠오르셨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많아서 놀랐고, 제가 너무 회사에 오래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 이직을 위한 포폴에 담은 작업물이 많지가 않아요. 그것들을 그냥 아카이빙 해놨다가 이제 남들한테 보여줄 수는 있겠구나 해서 모아봤는데 진짜 많이 <laughs> 했더라고요, 보니까.
맞아요. 작업물이 되게 많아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특히 초반 거는 그때는 회사에서 파일을 제대로 관리 안 할 때여가지고 파일 찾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작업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럼 같이 좀 볼까요?
그럴까요? <laughs>
저희가 사실 모신 게 디자이너의 포트폴리오는 평생 정리가 안 되는 거잖아요.
아, 그쵸. <laughs>
<laughs> 근데 또 디자이너의 얘기를 듣기 위해서는 그들의 작업이 없으면 찐 얘기를 못 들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요청을 드렸어요.
네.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이 년도에 정리해 놓으신 포폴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변화가 되게 재밌었거든요. 십칠 년도에는 왜 이걸 만드셨고 이십이 년도에 왜 이거 만드셨고 어떤 걸 중점으로 작업을 하셨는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폴을 만든 이유도 얘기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유는 다들 아실 거예요. <laughs> 제가 추측하기에 이때는 진짜 딱 그 주니어 때고, 이때가 이제 시니어 때 만든 포트폴리오인 것 같은데, 주니어 때는 아무래도 이때가 제일 탑에 있는 <laughs> 연차예요.
<laughs> 몸값이.
가장 활발하고 많이들 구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때는 좀 굵직한 실무, 실무나 프로젝트도 많이 할 거고 내세울 게 많다 보니까 특히 실무 쪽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프로젝트들 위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한다면은 이제 시니어 때는 사실 실무를 많이 못해요. 물론 이제 실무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예전만큼 자주 하지는 못할 거예요. 물론 이제 실무를 넣어야 되기는 하겠지만은 근데 이 실무를 넣는데 이전에 그 주니어 때랑은 좀 다른 시각으로 내가 실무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내가 실무를 하는 것보다 이 프로젝트를 리드를 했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포트폴리오에서. 근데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laughs> 생각보다. 그래서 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좀 제가 물론 제가 실무 위주로 넣긴 했는데 내가 이 작업을 이렇게 진행을 한 의도? 그리고 제가 여기서 보면은 프로젝트 단위로 올린 것도 있기는 하겠지만은 주로 좀 분류법을 좀 다르게 하기는 했어요. 커머스 서비스의 컨텐츠, 그리고 뭐 그 배민 앱에서 진행하는 마케팅 디자인, 그리고 여기 아마 전국별미도 넣었었던 것 같은데 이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가 아니라 그냥 아예 분류법 자체를 바꿔가지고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짰던 것 같아요.
내가 무슨 프로젝트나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어떤 포인트들이 있었을까요?
음. 저는 여기서는 사실 이 배너, 이 작은, 작은 영역 이거 누가 신경 쓰겠어 하지만은 여기 작은 영역에서는 나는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일 차였고요.
음.
뭐 배민에서 여기 배달이 나오는 거 이미 다 알-, 알고 있으니까 일단은 처음에는 이거 다 너네 예전에 다 봤지, 이거 다 내가 한 거다.
어, 멋있어.
<laughs> 내가 했다. 이게 남이 한 거 올릴 수 없잖아요. 그럼 진짜 큰일 나거든요. 여기 나온 거는 백 퍼센트 제 작업입니다 라고 쓸까 말까 했다가 안 썼던 것 같은데 이 디자인 말고 다른 디자인도 많았다 해서 보여줬던 게 이거. 어떻게 보면은 배너가 진짜 작은 영역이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비슷한 디자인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뭘, 뭘 고민해, 뭘, 뭘 고민할 거 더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도 이만큼 많이 신경 쓰고 고민한다. 그런 거를 이제 보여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적인 이해네요. 나는 이제 단순하게 디자인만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비즈니스를 이해하고 있고, 말씀은 작다고 하셨지만 이게 홈 메인 화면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보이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가장 많이 보는 영역 바로 위에 있는 큰 영역이니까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그 부분을 이 정도로 신경 써서 하고 있다.
네.
누구나 만들 수 있지만 나는 다르다.
네.
<laughs> 그런 마음가짐으로 작업하셨던 것 같아요.
<laughs>
배달의 민족을 가장 많이 알린 게 그 유명한 프로모션이잖아요. 광, 티비, 티비 광고랑 그 잡지 광고, 옥외 광고 같은 되게 다양한 시도를 하셨는데 그 중에 어떤 거를 맡으셨는지 좀 볼게요.
음, 네. 굉장히 많은.
진짜 프로모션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주신 것만 해도 너무 많고 다양하고 주제도 다양해서 거의 이 정도면 거의 일주일, 보통 작업 하나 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laughs> 그쵸. 저희가 기본적으로 잡고 있는 거는 일주일 정도 이벤트 페이지랑 배너 세트 해서 일주일 정도인데 이게 베스트고 이거는 항상 저희가 기본으로 잡고 있는 거고 항상 그 일주일 꽉 채워서 하진 않아요.
그럼 더 짧게?
더 짧게 할 때도 있고 되게 다, 다양해요.
어.
이벤트마다.
마케팅은 어쨌거나 제일 중요한 건 그 출시 일자니까 그거에 맞추려면 이거를 다 작업하셨다는 게 되게 웃겨요.
그쵸.
한 사람이 막 이런 밈도 썼다가 되게 깔끔한 이런 봄 추구미도 만드셨다가 <laughs> 오케이 캐시백처럼 이렇게 되게 두꺼운 것도 썼다가 디자인의 밸런스?
아,
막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은데 작업하시면서 이런 거 힘들진 않으셨어요?
음.
그러니까 어쨌거나 계속 이 마케팅이라는 게 주목을 끌기 위해서 도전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시도해보고.
물론 이제 긴급하게 들어오고 이런 상황들이 힘들 땐 당연히 있었는데 이거 자체를 디자인하는 거는 힘든데 재밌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중간중간에 위기는 오겠지만 이게 계속 하기 싫었으면 십삼 년 동안 <laughs> 하고 있지 않았겠죠.
그러면 이런 거 새로운 거 시도했을 때는 어떤 거를 많이 참고하시거나 어떤 식으로 아이디어를 얻으세요?
저는 주로 이제 많이 archiving을 해놓는 편이에요. 다른 서비스에서 어떻게 이벤트 페이지 만드는지, 어떤 이미지 만드는지 이런 거를 좀 그때그때 보일 때마다 캡처해놓고 모아, 핀터레스트에 이제 모아놓기도 하고, 비주얼 푸는 방식이 좀 괜찮아 보인다면 그것도 또 그래픽 카테고리 만들어서 모아놓는데 그게 되게 많이 참고가 됐어요. 그래서 요것도 사실 그 일환이었거든요.
음.
저희가 이때까지는 네온 사인 가지고 한 번도 해본 기억이 없었는데 계속 이제 아카이브 뒤지다가 그 네온 사인으로 만든 이미지를 어디서 본 게 딱 생각나가지고 그때 이제 포토샵으로 네온 사인 만드는 법 막 검색해가지고 만들었던 게 이 비주얼이었어요.
음. 여기 배민하면은 B급 컨셉이 가장 유명하잖아요.
그쵸.
티 이런 거? 뭔가 디자인팀에서 약간 지침 같은 게 있었나요?
이런 B급을 지향해야겠다라고 한 거는 봉진님의 의견이 가장 컸고요. 이거는 사실 제가 회사 입사 초기에서도 딱 보였던 게, 제가 입사할 때 면접, <laughs> 면접 보려고 앱을 설치해서 막 보는데 진짜 이걸 준다고 했던 이벤트가 되게 많았거든요. 떠오르는 거는 그때 비타오백이 소녀시대 에디션이라고 <laughs> 그 아홉 명의 얼굴이 다 그 패키지에 있는 그거를 이제 편의점에 막 뿌렸는데 그거 아홉, 아홉 명 다 들어가 있는 걸 준다라는, 심지어 거기 그렇게 써져 있어요. 배달의민족 직원들이 편의점을 돌면서 찾아내.
근데 진짜 배달의 민족 B급 감성하면 약간 스타트업의 초기 약간 감성이 묻어나는 그런 약간 로망이 있는 때였던 것 같아요.
비싼 건 아니잖아요. 근데 보면서 이상하고 신기한 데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브랜드들 지향점은 일단은 되게, 되게 좋아 보여야 되고 품격 있어 보여야 되고 난 고급진 A급이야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그것보다는 그래도 좀 어딘가 좀 허술해 보이고 아 이거 뭐지 싶어도 조금 말랑말랑한 게 그런 B급이 더 친숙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좀 친근함으로 다가가 기 위해서 아 우리는 B급이다 라고 하는 모토로 이제 계속 디자인도 하고 브랜딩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해왔어요. 배민 신춘문예가 이제 배달 음식을 주제로 이제 시를 쓰는, 제가 작업을 했었던 제 이 회 때는 아마 N행시로 했던 것 같아요. 음식 가지고도 해도 되고, 이때는 그 프랜차이즈 제휴사가 붙어서 프랜차이즈 명으로 N행시 하는 것도 있었고, 제삼 회 때는 거기서 조금 더 나, 나아가서 하나의 그 이미지로 뒤에 배경 있고 여기에 시가 써져 있는 그런 식으로 이미지를 꾸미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됐었어요.
나름 이 회, 삼 회 이렇게 도맡아서 하신 거 보면 이 회 때 잘하셔서 삼 회 때도 <laughs> 기억낸 거 아니십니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컨셉이나 이런 잡는 거는 기본적으로 있겠, 있었겠지만 어떤 식으로 나오게 됐어요?
일 회 때도 그렇고 아 우리 그 과거 시험 컨셉으로 해보자 라는 거는 처음에도 이 기조로 가겠다라고 잡혀 있었던 컨셉이었어요. 제이 회 때는 이제 서당 컨셉이었고 그리고 제삼 회 때가 아마 본격적으로 과거 시험 컨셉으로 갔던 것 같은데 밤새서 시안도 잡아보는데 이건 나, 내 맘에도 들지 않고 막 그런 시안들이 계속 나오다가 나중에는 결국에 그냥 그 김홍도의 그 서당 그 그림 한번 패러디 해보자 해서 나온 게 저 제이 회 배민 신춘문예고 그때도 그 타이틀도 그 우리 일반적으로 쓰는 그냥 한나체 가지고 하는 거 말고 다른 방식으로 해보자 라고 해서 옛날 서원이나 그런 데 가면 현판이 있거든요. 그 현판 느낌 따와서 저렇게 만든 거예요. 시안 작업한 건 오래 안 걸렸어요.
아, 이거죠.
약간 도출하는 데까지 진짜 오래 걸렸지 실제 작업하는 거는 이 현판은 좀 오래 걸렸는데 저 그림은 실제로는 되게 빠르게 작업됐습니다.
이거는 삼 회 때는 조금 더 그 본인의 개인기가 많이 들어간 것 같네요.
이 회 때 고난을 겪고 나니까 아, 그 이때는 이런 느낌 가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수월하게 했던 것 같아요. 컨셉은 거의 다 한결같았고 병원 급제 복장한 캐릭터라든가 용이 막 휘두르고 있다거나 이런 쪽에서 조금 조금씩 이제 다른 시안을 내놨었고 요게 이제 최종으로 된 거예요.
아, 역시 한 번 한 거보다 두 번 한 게 수월하다. <laughs>
아, 근데 요 글씨는 좀 많이 여러 번 쓰긴 했어요. 저게 진짜 한 수십 장 됐던 것 같은데 네, 진-, 실제로 붓으로 썼어요.
옛날 우리 서예 연습하실 때.
삼 화 할 때 더 뭔가 어렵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죠?
다른 차원으로 힘들었어요. 제이 회 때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비주얼 쪽에서 변화를 주는 게 되게 힘들었는데 제삼 회 때는 그 인스타그램 올리는 이미지처럼 이렇게 뒤에 배경 넣고 앞에 텍스트 넣는 이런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 글 쓰는 입력 칸이 달랐어요.
음.
예전에는 그냥 글만 쓰면 됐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게 배경 이미지도 추가할 수 있게 해야 되고 여기 시를 입력하세요를 한나체로 넣어야 했는데 그러면은 시스템 폰트에 한나체에 그걸 넣어야 돼요. 코드를 넣어야 돼요. 수정도 중간에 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비밀번호도 넣으라고 하고 진짜 개발 테스트, 검수 또 테스트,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또 백 한 달 내내 했던 것 같아요.
아, 이런 마케팅 요소들만 만드신 게 아니라 결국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설계나 이런 테스트까지 다 참여를 하신 거네요.
음. 개발 포함된 이벤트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이 사람들을 끌어모을 만한 요소들이 있어야 되니까 항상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계속 새로운 걸 했으니까 십삼 년 동안 근속했죠. <laughs> 계속 새로운 걸 시키니까.
오, 멋있어. <laughs> 여기 스케치들 재밌어요.
<laughs>
원래 스케치를 좋아하셨어요?
손으로 그림 그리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 미술로 진로를 정한 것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서이기도 하고.
개인 계정도 있으시다고 보여주셨잖아요.
그쵸. 잘 쓰진 않지만.
이게 습관처럼 그럼 매일매일 드로잉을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그 좋아, 내가 이걸 좋아하는 게 제일 크고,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회사 작업물이긴 한데, 사실 지금 회사 들어오면서 제가 그림으로 밥 벌어먹고 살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근데 이 회사 들어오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laughs> 회사에서 그림 그리는 거를 떠나서 이게 회사에서 계속 그림을 그리고 일을 하면은 그건 좋은데 그림 그리는 스타일이 회사 스타일이 돼버려요. 제가 어 그림이나 한번 그려볼까 해서 그려보니까 요 스타일이더라고요. <laughs> 이제 내 스타일을 유지를 하려면은 계속 꾸준히 그 다른 스타일로 그림을 그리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습관적으로 계속 그림을 그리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십삼 년을 지내시면서 <laughs> 다양한 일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이 작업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제가 일단은 십오 년도에 신사업들 이제 몇 가지 이제 프로덕트 디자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한참 후에 한 십구 년도에 이제 전국별미 그 프로덕트 디자인 참가를 했는데, 근데 잘 못했던 <laughs> 것 같아요. 제가 어려웠던 거는 저희는 기본적으로 배민앱은 배달 시스템이거든요. 라이더가 픽업을 해서 그날 바로 배달을 해주는 시스템인데, 이 전국별미는 배송 시스템이었어요. 근데 앱 내에서 배송 시스템을 안내하는 디자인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거기서 좀 많이 헤매긴 했어요. 저 때 작업을 했던 건 이제 비마트 쪽이었는데, 비마트는 장보기 서비스거든요. 이게 일반적인 그 배민 말고 진짜 뭐 홈플러스나 이마트나 롯데마트 같이 진짜 그 사람들이 장 보러 가는 그런 마트의 콘텐츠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수많은 마케팅 디자인을 하셨는데, 마케팅 디자인은 항상 템플릿이 한정적이잖아요.
음.
고정이 되면 거기에 따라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진입장벽도 낮은 편이긴 할 텐데, 작업을 해오시면서 디자이너로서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작업했던 점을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되게 오랫동안 요 영역에서 디자인을 하면서 느낀 것도 있고 이제 좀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세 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일관성이랑 그리고 사용성 그리고 효율성이거든요. 일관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페이지 엄청 많잖아요. 얘네가 일관된 경험을 제공을 해야 돼요. 비주얼 쪽 같은 경우에는 항상 배달이를 보여주고, 저희가 한나체를 항상 쓰잖아요. 그래서 한나체랑 민트헬멧 쓴 배달이가 딱 보이면은 아, 이거 배민 거다. 처음 첫 장부터 이거 배민 거다, 배민 거다, 배민 거다, 이거를 계속 학습을 시키는 거죠. 요 그 일관성에서 사용자 경험이 꾸준히 좋아야 되거든요. 다운 받, 받겠지 하고 눌렀는데 안 받아줘. 버튼인 줄 안, 안, 알았는데 안 눌려. 이거는 좋은 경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경험 하나하나가 결국에는 사용자 만족도로 이어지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 마케팅 디자인에서는 이런 사용성을 조금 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정말 눈에 띄어야 되고 잘 보여야 되고 비주얼 퍼포먼스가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아직은 그거보단 사용성을 많이 조금 안 보는 경향이 좀 세서 요거는 제가 계속 꾸준히 이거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마지막으로는 효율성인데 요거는 사용자보다는 작업자한테 해당이 되는 것 같은데, 이 많은 게 일주일에 어마무시한 양으로 업무 요청이 와요. 근데 이거 이 많은 것들을 그냥 다 일일이 공장 돌리듯이 하지 말고 좀 어떻게 하면은 요거를 내 공수 덜 들이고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지 고민하는 이 지-, 포인트가 효율성이거든요. 요거는 아마 좀 다른 마케팅 디자이너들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영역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저희가 배너 작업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배너에서는 할인가 뭐 얼마 할인 아니면은 뭐 몇 프로 할인 이런, 이런 부분에 강조 표시가 들어가요. 근데 어떤 배너에서는 메뉴 이미지가 이제 뭐 롤링이 되거나 더 엄청나게 눈에 띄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 포인트들이 다르잖아요. 근데 그거를 중요 포인트를 자 그렇게 다르게 하는 데는 디자이너가 아, 이 배너에서는 마케터가 이걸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이거를 더 부각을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더 깊, 한 단계 더 깊게 들어가서 그렇게 나온 거거든요. 한마디로 이 배너로 이루려고 하는 마케팅 목적을 마케터한테 묻지 않아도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작업을 하는 그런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메뉴 같은 거를 그냥 보통 엠디분들이나 마케터분들이 전달은 해주는데 이거 단종된 메뉴 같은데 <laughs> 이거 지금 내세우면 안 될 것 같은 이미지인데 주신 경우도 꽤 많아요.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실수가 생-, 생기거든요. 근데 그냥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반복 작업을 하면 그냥 주는 대로 디자인을 하게 돼요. 그러면 나중에 최종 그 라이브 직전에 발견을 하고 어 이거 이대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또, 또 수정을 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니까 마케팅에 대한 좀 이해도랑 고민이 더 들어간다면은 훨씬 더 좋겠죠.
기획자나 마케터분이 주시는 걸 그대로 작업을 해서 이제 그걸 바탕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내가 더 걸러내고 생각한 다음에 커뮤니케이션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수정 요소를 줄여라 <laughs> 이런 거죠.
음. 그쵸.
오, 정리 잘하시.
저랑 그래도 오늘 이렇게 얘기해봤는데 소감이 어떠셨어요?
옛날 생각 많이 나고 아, 이 과정을 거쳤구나라는 감회도 들고, 지금 항상 저도 지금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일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아, 내가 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지금 <laughs> 이제 시니어까지 도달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오히려 너무 좋았어요.
지금의 나 멋진 권효진.
<laughs> 아, 이렇게 올라, 올라왔구나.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 그 공선.
<laughs> 더 어색해.
와.